나라가 너무 시끄럽고 점점 더 먹고 사는 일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로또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희망을 품고 매주 로또를 구매하고 있는데요. 지난 천백오십구 회차 로또 추첨에서도 많은 분이 당첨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이일에 추첨 예정인 천백육십 회차 로또 예상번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번호들은 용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잘 어우러지는 숫자로 을사년 무인월 임술일의 간지 특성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정되었습니다. 용띠 선생님들께 큰 행운이 찾아오길 바라며 이번 주 황금 같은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용띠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은 을사년 무인월 임술일로 강한 기운이 서로 교차하며 깊고도 역동적인 흐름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임수의 유연한 물기운과 술토의 안정적인 뿌리가 균형을 이루면서 내면의 힘을 깨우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특히 을사년과 무인월이 주는 활동적인 에너지가 더해지면서 단순히 준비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유리한 환경이 마련됩니다. 용띠는 본래 카리스마와 추진력이 강한 성향을 지니고 있어 이러한 날의 복합적인 기운 속에서도 자신감을 발휘하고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는 대체로 대담하고 주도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남다른 통찰력과 결단력을 갖춘 유형입니다. 그러나 강한 힘을 지닌 만큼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거나 한 가지 목표에 몰입하다가 주변의 흐름을 놓칠 위험도 있습니다. 임술일의 물기운과 무인월의 단단한 토기운이 함께 작용하면 용띠는 자신의 추진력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월의 지속적인 에너지가 용띠가 가진 열정과 맞물리면서 지금까지 미뤄왔던 계획을 적극적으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명리적 흐름을 토대로 로또 천백육십 회차에서 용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숫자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단순히 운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각 숫자에 담긴 의미와 에너지를 살피고 자신의 상황에 맞춰 선택해보는 과정 자체가 용띠 특유의 리더십과 추진력에 긍정적인 동력을 부여할 것입니다. 아래 제시하는 숫자들은 임술일과 무인월의 특성, 그리고 용띠의 강한 개성과 성장하는 에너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신중하게 선정한 조합입니다. 첫째, 칠을 추천합니다. 칠은 신비로운 직관과 지혜를 상징하는 숫자로 용띠가 가진 창의력과 결단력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특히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본능적으로 올바른 길을 찾아내는 능력을 키워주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데 필요한 통찰력을 제공해줍니다. 임술일의 유연한 흐름과 만나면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둘째, 십오를 추천합니다. 십오는 추진력과 안정성을 동시에 상징하는 숫자로 용띠의 강한 의지와 무인월의 견고한 에너지가 결합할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십오는 집중력을 높이고 중간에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한 기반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용띠가 때로는 과감한 행동을 선호하지만 십오는 무리한 결정보다는 신중하고 지속적인 접근이 중요함을 일깨워줍니다. 셋째, 이십이를 추천합니다. 이십이는 강력한 실천력과 조직력을 의미하는 숫자로 용띠가 가진 리더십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단순히 목표를 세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데 필요한 힘을 부여합니다. 또한 이십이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결단력을 강화하며 용띠가 추진하는 일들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성과를 거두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이십구를 추천합니다. 이십구는 예기치 않은 기회와 전환점을 의미하는 숫자로 용띠가 삶의 흐름을 새롭게 정비하고자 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새로운 도전이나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이십구는 강력한 지지와 긍정적인 흐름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임술일의 물기운과 만나면 감각적으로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하는 능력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다섯째, 삼십육을 추천합니다. 삼십육은 기존의 틀을 깨고 성장하는 에너지를 가진 숫자로 용띠가 변화와 도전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체된 상황에서도 삼십육의 힘을 통해 다시 활력을 되찾고 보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무인월의 토 기운과 결합하면 무모한 도전이 아닌 현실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추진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섯째, 삼십칠을 추천합니다. 삼십칠은 삼십육과 연속된 숫자로 이전의 도전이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삼십육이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제공했다면 삼십칠은 그 변화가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용띠의 과감한 도전 정신과 함께하면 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사십사를 추천합니다. 사십사는 오랜 노력의 결실이 눈앞에 다가왔음을 알리는 숫자로 용띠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마무리를 도와줄 것입니다. 특히 단기적인 결과보다는 장기적인 성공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동안 갈고 닦아온 역량이 이제는 현실적인 성과로 나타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칠, 십오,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삼십칠, 사십사는 임술일의 특성과 용띠의 성향을 고려해 선정한 번호들이며 단순히 운을 시험하는 수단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동력을 부여하는 의미 있는 조합이 될 것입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과정은 단순한 기대를 넘어서 자신을 격려하고 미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는 본래 대담하고 추진력이 강한 성향을 지녔으므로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스스로의 운을 개척해 나가는 과정을 즐겨보시길 권합니다. 명당이라 불리는 장소에서 구매해보거나 운이 열린다고 느끼는 특정한 시간에 도전하는 것도 긍정적인 흐름을 강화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기보다는 과정을 즐기며 도전한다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꾸준히 나아간다면 언젠가 예상치 못한 행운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용띠 선생님들의 사주에 맞는 로또 행운 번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금전운의 주인공은 바로 용띠입니다. 당첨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을 상상해 보십시오. 간절한 바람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먹고 살기 너무 힘든 세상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로또뿐입니다. 로또만이 살 길입니다. 하지만 당첨되더라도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이 돈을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공부하셔야 합니다. 돈이 돈을 낳습니다. 돈을 굴리면 열 배, 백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용띠 선생님들은 반드시 당첨될 것입니다. 당첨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이 돕고 있습니다. 을사년 무인월 임술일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